LA 한인타운의 자랑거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알프레도 호연 송 기념비의 관리가 소홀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인 이름으로 딴 지명소의 관리도 엉망이라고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시아계 최초의 캘리포니아 주 의원 알프레드 송 전 가주 상원의원의 이름을 딴 윌셔 웨스턴 알프레드 호연송역. 이 역에 지난해 시월 알프레드 호연 송 기념비가 세워졌고 지나가던 시민들이 그의 업적을 배울 수 있는 장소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기념비를 지탱하고 있는 내면의 대리석이 부서져 나무판으로 고여놨습니다. 또한 기념비 곳곳에는 페인트 자국과 날카로운 금속을 사용한 것처럼 누군가의 이름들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저런 것도 깨끗하게 잘 저기 돼서 시민들이 잘 쉴 수 있고 또 그랬으면 좋겠어요.
I just think that it should be back increased because it's more vandalism and more crime. It's still the same.
경비 사람들도 많으니까 저런 거 치우고 학생들 되도록이면 못하게 skateboarding 그런 거 못하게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좀 무책임하게 행동하면 안 되는데 좀.
스케이트 보드를 타지 못하게 하는 철이 박혀 있지만 보드로 긁고 지나간 자국이 수십 개 남아 있습니다.
They start damaging it. We had some damage already. Some of the marble uh, walling that surrounds it uh, has been broken. Uh, they removed it and they replaced it with a with a wooden uh, plywood and uh, painted it black.
이 기념비가 세워질 당시 메트로에서 관리를 맡게 돼 한인 커뮤니티의 부담을 크게 덜어준 것은 사실이었지만 기념비와 주위 훼손이 심한 가운데 보수가 늦어진다는 지적입니다.
어, 낙서 같은 거 좀 못하게 하고 좀 깨끗하네. 어, 시민들이 좀 종이 쪼가리 버리지 말고.
일반적으로 엠티에이와 셔리프국은 역의 조형물이나 인근에 파손물이 생겼을 경우 신고를 받고 출동한다고 설명하고 만약 역 주위에서 보수가 필요한 부분을 발견하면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If it's a damage to M T A property, we take the report on it. But we still have to determine this is an actual Metro property.
윌셔 웨스턴 알프레드 호연송역, 도산 안창호 우체국, 찰스김 초등학교 등 한인들의 이름이 사용되고 역사를 보여줄 수 있는 곳의 관리가 보다 철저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LA eighteen Prime News 이삼현입니다.